성경의 문화와 풍습 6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등장하는 직업들 가운데에서 목수라는 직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목수는 나무를 가공해서 건축물이나 생활에 필요한 목제품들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집을 건축할 때 목수들이 동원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기하 5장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두로왕 히람이 목수와 석공을 보내서 다윗을 위해 집을 지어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집 짓는 일은 목수들이 했습니다. 당시 주로 나무로 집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을 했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성전이 퇴락하고 또 썩고 약해진 부분이 발생합니다. 이때도 이제 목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열왕기하 22장에 보면은 요시야 왕이 목수와 건축자와 석공들을 고용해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보수하게 한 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지을 뿐만 아니라 집을 보수할 때에도 수리할 때에도 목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수들이 이제 이런 좋은 일만 한 것은 아니고요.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 때에도 목수에게 일을 시켰습니다. 이사야 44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이사야 44장 13절에 목수는 자기 자를 펴서 재고 줄로 그것을 표시하며 대패로 그것을 꼭 맞게 다듬고 양각기로 그것을 표시하며 사람의 모양대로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그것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고. 자, 우상을 만드는 사람의 형상을 본던 어떤 신상을 만들 때, 나무로 만들 때 목수가 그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이 구절을 보니까 이제 목수가 어떤 연장을 사용했는지 나오죠. 자도 사용했고요. 줄도 나오고 대패도 나오고 양각기, 콤파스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목공 작업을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목수가 사용했던 그 도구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신명기 19장 5절에 보면 혹은 열왕기하 6장 5절에 보면은 나무를 베는데 사용하는 도끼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사야 10장 15절에는 목수가 나무를 자를 때 사용하는 톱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사야 44장 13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자, 줄, 대패, 양각기.
뭐 오늘날 목수들이 사용하는 것과 뭐 거의 비슷한 그런 도구들, 연장들이 있습니다. 또 목재와 목재를 연결할 때 목재를 이제 짜 맞추어서 연결하는 방식이 있는데 두 개의 나무를 이제 결합시킬 때 못질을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4절에 보면은 망치와 못이 등장합니다. 또 출애굽기 21장 6절이나 신명기 15장 17절에 보면은 나무에 이제 구멍을 뚫는데 송곳을 사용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뭐 전동 드릴로 뚫으면 되는데 이전에는 송곳으로 구멍을 뚫곤 했습니다. 목수가 이제 집을 만들거나 이 건축물을 세우는 그런 일뿐만 아니라 소소한 일상생활용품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물건들 가운데 요즘에는 뭐 플라스틱 제품들 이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금속 제품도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쓰이는 물품 가운데 옛날 구약 시대에는 목재로 된 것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당장 사람들이 몸을 뉘일 침상, 침대도 나무로 돼 있고요. 그 출입문, 문짝도 나무로 만듭니다. 그리고 문을 잠글 때 사용하는 빗장도 오늘날은 뭐 쇠고리 같은 걸 걸지만 옛날에는 문에 나무로 가로지름대, 빗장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지붕이나 창문, 창틀도 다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때 사용하는 식탁, 옛날 뭐 천막 사용하던 시절에는 바닥에다가 양탄자를 깔고 카펫을 깔고 그 위에 앉아서 음식을 먹었지만 집에서 생활하게 되면서 식탁과 의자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농사기구로 사용하는 쟁기라든지 멍에나 그리고 나무로 만든 나무 그릇들, 이 모든 것들이 목수의 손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수는 일반 사람들의 실제 일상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근데 꼭 필요하고 중요한 직업이었는데 사회적으로는 그다지 인정받고 대우받는 그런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길러준 아버지 요셉은 직업이 목수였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 하지 아니하느냐. 그의 동생들은 야고보와 요세와 시몬과 유다라 하지 아니하느냐. 자, 예수님을 가리켜 이야기하는데 목수 아들로 불렀다는 겁니다. 당시에 목수에 대한 사회적인 평판은 사회적인 인지도가 상당히 낮은 쪽이었습니다. 천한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예수님을 낮추어 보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랍비로, 스승님으로 보지 않고 저 가난한 산동네 목수 아들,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취급했다는 겁니다. 이런 일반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소득이 높지는 않았습니다. 목수해가지고 부자 됐다, 뭐 그런 일은 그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출산하고 정결하게 하는 기간을 거치면서 이제 정결하게 하는 기간이 끝난 다음에 성전에 가서 정결 예식을 합니다. 그때 드리는 예물을 보면요, 누가복음 2장 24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로 비둘기를 가지고 갔습니다. 부자는 소나 양이나 염소를 드릴 수 있는데 가난한 자들은 그런 것들을 마련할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비둘기를, 가격이 별로 비싸지 않은 비둘기를 희생물로 드리는 것을 허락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목수라는 직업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되는 그런 직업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제 자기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어린 시절에는 아마 목수의 일을 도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사람들이 얼마나 인정해 주느냐, 소득이 얼마나 높으냐, 그것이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그 사람의 사회적 기여도를 재를 수 있는 기준도 아닙니다. 각각의 직업에는 귀하고 천한 것이 따로 없습니다. 모든 직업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각 직업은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다 기여한 바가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어떤 직업에 종사하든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그 사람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